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의 이름이 네 가지로 기록됐다 그랬죠. 복합 명사로. 첫 번째는 기묘자라 모사라고 하는 단어, 그게 이제 기, 기적의 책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는 오늘 아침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세 번째 오늘 오후 시간에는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존하시는 아버지, 여기 아비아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부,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하는 단어가 결합이 되어 있는 복합명사 아비아드, 영존하시는 아버지, 내 아버지는 영원하시다, 이렇게 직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님의 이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그랬어요. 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표현으로 보세요. 아니면은 어떤 개념으로 이, 이 말씀을 이해를 하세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 전능한 하나님, 그리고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영원히 계시는 내 아버지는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그래서 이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이 이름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하나의 그 이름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드러내줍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이런 정체성을 드러내주는 게 이제 히브리인들의 이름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여기 이제 아비라고 하는 아비아드 그러는데, 아비, 우리 우리가 이제 보통 예, 아비 아비 그러잖아요. 그 사투리로 그러나요? 아버지를 아비라고. 예? 어디 사투리? 경상도 사투리예요? 어디 사투리예요? 아비. 그다음 엄마를 어미 이렇게 예, 부르잖아요. 히브리 말로 아비, 아부 그러면은 아버지인데 아비 그러면은 내 아버지 이런 말이거든요. 내 아버지는 영원하시다. 그러니까 아비라고 하는 이 내 아버지의 이 개념 속에 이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면은 내 아버지는 우리의 창조자시라는 거예요. 창조, 아버지는 존재의 근원이고 기원이라는 거예요. 내 존재의 근원 또는 기원, 아버지라고 하는, 아버지 없이 태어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예, 하나님은 예, 우리 아버지신데 그분은 우리 존재의 기원이고 근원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라고 하는, 예, 두 번째 개념에는, 이 아버지의 개념에는 예, 집을 세우는 자라고, 아부라고 하는 게 예, 강력하게 집을 세우는 자. 근데 어떻게 집을 세우냐 하면은 가르침으로 어, 집을 세우는 자다. 이제 아버지의 역할 기능이 이 집을 세우는 거예요. 예, 황소라고 하는 그림하고 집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황소는 강하다, 가르치다 이 말이고, 집은 세운다는 거죠. 예, 강력하게 가르침으로 집을 세우는 자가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역할과 기능은 집에 있어서 권위자로서 강력한 가르침을 통해서 그 집을 세워가는 자가 아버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아버지의 권위 뭐 이렇게 말들 많이 하잖아요. 예, 특별히 잠언서를 보게 되면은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아버지의 훈계를 들어야 된다. 예, 그리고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라고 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이렇게 부르고, 잠언 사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예, 아버지는 그 기능이 강력하게 그 가르침을 통해서 집을 세워가는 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교회 기능도 마찬가지로 예, 교회의 이제 그 지도자라고 하는 이 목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가르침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그 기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비부자를 우리가 한자에서 보게 되면은 두 문자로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 그 문자에 갑골문에 보면은 하나는 이제 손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한쪽에는 지팡이, 이 회초리가 있어요. 그래서 회초리 곤자하고 또우자, 이 손하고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 게 아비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는 손에 이렇게 회초리를 들고 있는 사람이다. 그 회초리가 상징하는 것은 권위이고 가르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강력한 이 가르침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존재가 누구냐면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식들은 아버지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또 청종해야 되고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버지의 주 기능이 이런 이제 역할이 가르침이다라고 하는. 예, 세 번째 이제 아버지는 내 아버지 할 때 아비는 숫자 값이 십삼인데 예, 히브리 단어의 그 십삼의 숫자 값을 가지고 있는 게 사랑입니다. 사랑. 아하바라고 하는 사랑. 그러니까 내 아버지는 누구냐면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특별히 요한일서 사 장에도 보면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뭐라고요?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는 중요한 하나 그 명제가 뭐냐면 사랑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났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는데 사랑의, 하나님의 사랑의 중요한 구체적인 하나의 그 표현이 하나님이 독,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다. 그 보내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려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의 구체적 행동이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는 것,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너무 강력한 사랑을 가지고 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내 아버지의 속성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예, 그래서 이제 그 내 아버지는 내 존재의 근원이시고 내 삶의 시작인데 그분은 우리들을 가르침으로 우리를 세워가시는 분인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사랑이다. 그 사랑. 그리고 이 네 번째 이 아버지, 내 아버지라고 하는 아, 아비라고 하는 이 단어의 숫자 값이 십삼에 해당하는 단어가 에하드라고 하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고 유일하신 하나님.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니 그랬어요. 에하드 여호와라고 하는 에하드 여호와, 유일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내 아버지는 어떤 분이냐 하면은 세상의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유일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제 이 유일하다라고 하는 에하드의 개념 속에는 이 하나됨이라는 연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제 숫자적으로 하나님은 딱 한 분이라고 하는 어떤 수의 개념으로 하나를 이해를 해요. 근데 이제 이런 수의 개념이 아니라 연합이란, 연합으로 하나 된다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인데 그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연합하게 하시는 분. 이 개념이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는 분이다. 연합. 그게 한 분이신 하나님의 중요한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거, 목적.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목적은 우리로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사 장 십육 절이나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한다. 이, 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게 하심이라. 이 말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떨어진 우리 인생을 다시 죄로부터 우리들을 구원해서 하나님 앞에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이다. 이게 천국의 모습, 천국. 지옥은 어디냐면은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것. 하나님의 비존재, 이게 지옥이다. 그럼 오늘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천국이고 주님과 떨어져 살아가는 것이 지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과 지옥은 이미 우리 삶 속에 내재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인데 그 하나라는 게 뭐 독립적으로 딱 하나 그런 개념만 머릿속에 이렇게 떠올릴 게 아니라 그 한 분이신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기도가 나오죠. 아버지와 하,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그 연합을 위한 기도를 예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궁극적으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뭐냐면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다 연합이 돼서 하나가 되는, 그게 이제 하나님 나라의 궁극적인 하나의 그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내용들이 이제 그 내 아버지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들이 좀 살펴볼 수 있는 내용. 내 아버지. 내 아버지는 누구시라고요? 창조자.
그분은 말씀을 가르침으로 집을 세우는 자. 근데 그 가르침의 내용이 뭐냐면 그 아버지는 사랑이시다. 근데 이 사랑, 사랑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 아버지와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다. 그게 구원의 한 구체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죄를 범한 인간은 에덴 동산에 쫓겨나요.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돼서 떠나가죠. 그러면은 구원의 모습은 뭐냐면 다시 예, 그것을 회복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연합이 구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제 성경은 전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아버지가 영원하다, 이렇게 영원하다. 예, 구약 성경은 시제가 없습니다. 과거 시제, 미래 시제, 현재 시제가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시제가 없는 거예요. 그냥 상태만 설명해요. 상태. 상태. 그래서 이제 예, 구약 성경의 동사를 예, 시제의 어떤 국한되어 있는 그런 동사로 이해하는 상태 동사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언어 속에는 과거, 현재, 미래라고 하는 개념이 뚜렷하게 이렇게 나타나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 영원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는 미래의 어떤 영원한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영원하신 분, 이분은 하여튼간 뭐 시간 개념 속에서의 끝이 없는 그런 분, 이렇게 이제 우리들이 이해를 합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사고의 어떤 생각들이고, 히브리 언어는 구체적이다라고 했어요. 구체적. 구체적인 표현이라는 거예요. 구체적 행동을 나타내는. 영원하다 이 말은 아드라고 하는 이 명사의 어원이 이제 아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지나가다 이 말이에요. 나아가다, 지나가다 이런 동사거든요. 그러면 이게 나아가다, 지나가다 이렇게 뭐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지나가는 그 지나가는 것인데 여기에서 파생된 명사가 아드라고 하는 영원이라고 하는 예, 하나의 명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지나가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그림 언어 속에는 그림을 그리면 사람의 눈이 있습니다. 사람의 눈. 그 다음에 뒤에는 달렛이라고 하는 문이 있어요. 문. 이게 키 두 문자예요. 눈이 지금 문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달렛이라고 하는 문은 구약 성경에서 지성소를 상징해요. 지성소. 그러니까는 지나가는, 우리 인생은 이 세상을 지나가는 인생이에요. 인생. 이 세상을 지나가는 인생. 근데 이 세상을 지나가는 인생을 뭐로 이렇게 딱 규정하고 있냐면은 뭐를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뭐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 바라봄의 대상이 뭐냐면은 달렛이라고 하는 지성소의 문이라는 거예요. 그 지성소 안에는 뭐가 있어요? 예, 속죄소가 있어요. 법궤가 있고 뚜껑이 있는 속죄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지성소는 하나님과 죄인이 유일하게 만날 수 있는 장소, 죄가 가리워지고 용서함을 받아서 죄인이 하나님 앞에 서서 만나서 대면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지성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가는 인생인데 그 인생이 바라봐야 될 것은 십자가의 지성소라고 하는 십자가의 주님의 십자가의 지성소를 바라보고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 영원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함. 그래서 이제 시간, 때, 시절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에트라고 하는 거예요. 에트. 에트는 첫 번째 문자가 눈이에요. 사람의 눈. 그 사람의 눈은 바라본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자가 타브라고 하는 십자가예요. 십자가. 그런 시, 시기, 때, 시간이라고 하는 명사는 뭐냐 하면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가는 범사의 모든 때가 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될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존재. 내 인생 지나가는 평생 동안 바라봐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상징하는 지성소. 하나님과 대면해서 만나서 그 안에 천국을 상징하는 그 은혜의 장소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이제 영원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영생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는 영원하시다라고 할 때 어떤 하나님의 존재가 영원한 것을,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를 말씀하시냐면은 영원하다. 아드라고 하는 이 두 문자가 아드 그러면 똑같은데 하나는 영원, 하나는 증거입니다. 증거. 증인이라는 게 증인. 아드. 그러니까는 이 증인은 누구냐 하면은 이 똑같아. 눈이 그려져 있고 문이 그려져 있는데 증인은 법정적 용어입니다. 법정적 용어. 증인 이러잖아요. 판사가 선서하고서 이제 증인이 앞으로 말하는 것은 진실만을 얘기해야 된다. 이게 뭐예요? 자기가 목격한 것, 본 것, 바라본 것, 그것만을 증언해야 된다. 없는 사실을 갖다가 여기서 위증이라는 위증, 처벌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드라고 하는 이 단어가 증거, 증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같은 두 문자인데 하나는 영원이라고 하는 영원한 것과 그 다음에 증거, 증인이라는 것 같은 뜻을 가지고 있다. 아비아드 그러면은 나의 아버지는 영원하시다. 그 내 아버지의 증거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증거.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아버지의 증거로 지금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증거, 증, 증언을 하시는 분이라. 뭐를? 우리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한 구원에 관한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시는 분이라. 그래서 이 성경 전체가 다 하나님의 증언이라네. 하나님의 증언. 하나님의 증거라고 하는 건 증거. 내 아버지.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영원하신 영존하신 아버지라 그랬는데 이거를 다른 개념으로 이해를 하면은 내 아버지의 증거라는 거예요. 증거. 예수님은 누구로 오셨어요? 아버지의 증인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증인으로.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에서 사랑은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나타났다 이 말은 증거라고 하는 증거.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고 증거하고 보여주는 그 증거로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성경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야기인데 그 사랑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증거하는 게 이 성경인데 그 증거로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증거의 영이라 그래요. 증거. 진리의 영이 오시면은 우리에게 뭐를 증거해요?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증거하는 증거의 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 증거의 영이 와서 하시는 일이 뭐예요? 성경을 우리에게 다시 기억나게 하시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이게 증거의 영, 진리의 영이신 증거의 영이신 성령이 하시는 역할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럼 우리들의 개념 속에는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시간이 시작도 끝도 없이 우리는 이렇게 추상적 개념으로 이해를 해. 이거는 이 땅의 인생들의 이해 개념이. 하나님은 구체적이라 그래요. 표현이 구체적이다. 표현을 구체적으로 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구체적 표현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우리들의 보편적인 생각, 사고 구조 속에서 성경을 보려고 하니까 너무 모호하고 추상적이고 이게 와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인데 영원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지나가다 나아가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지성소의 문을 바라보며 그 구속의 은혜를 항상 바라보고 그 삶이 영원한 것이다.
그거, 그것을 하나님은 증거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을 하잖아요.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게 뭐예요? 영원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삶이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증인된 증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평생 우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 세상의 죄로부터 구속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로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도 놀랍고 큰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데 우리들은 너무 그 하나님의 큰 사랑에 대한 이해와 감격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뭐로 인해서? 내 사고 개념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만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에 맞춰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약해, 약해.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을 바르게 알고 이해하고 자라가면서 우리가 잘 익어가고 성숙해가는, 그 익어가고 성숙해갈 때 그 인생의 맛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맛이 다르게 느껴지는, 여러분들 잘 익은 과일을 내가 먹을 때에 그 과일의 맛과 풍미를 느낄 수 있잖아요. 겉모양은 번지르하고 막 약을 쳐놔가지고 잘 익은 것 같은데 정말 성숙하지 못한 과일을 먹으면은 딱 입에 댔을 때에 아, 이거 못 먹겠네, 이렇게 되잖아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우리를 알곡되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라죠. 오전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면 내가 인생이 살아가면서 성숙의 과정이라 알곡되어가는, 잘 익어갈수록 다른 사람에게도 맛을 느낄 수 있게 내가 익어가는 것이 바르게 지금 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근데 이 사람 옆에 가면은 짜증이 나고 폭발할 것 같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이 사람이 잘못됐든지 내가 잘못됐든지 뭔가 안 맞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정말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익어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내 아버지의 증거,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증인, 증거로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고 또한 주님이 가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게 뭐예요? 땅끝까지 이르러 누구의 증인 되라고요? 네? 예수님 내 증인 되라고, 예수님 증인 되라고. 네 증인 되지 말고 예수님 증인 되라고. 그 예수님 증인 되는 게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잘 익어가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내가 잘 성장하고 자라가는 것. 그게 아, 참 예수 안에서 참 아름다운 삶을 살, 살고 있네 라고 하는 이 풍미를 느끼게 하는 게 참된 증인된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특별히 성탄을 맞이하면서 복음을 좀 더 바르게 이해하고 내 삶의 체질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잘 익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